네, 아티스트 임현식 씨와 권진모 감독님께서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네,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카메라 앞에 서주시고요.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먼저 수상 소감을 우리 권진모 감독님께 네, 마이크를 먼저 넘기겠습니다. <laughs> 수상 소감 전해주시죠.
아, 네. 아, 진짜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영화 때부터 스텝으로 많은 감독님들에게 좋은 상을 안겨드렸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감독으로서 이렇게 상을 받게 되었는데요. 저를 갖다가 항상 응원하고 지지해주는 저희 스태프분들과 함께한 우리 장준호 PD, 그리고 우리 임현식 배우 겸 아티스트 겸 가수인 현식이한테 고맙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진짜 이렇게 금요일날 어려운 시간 내어서 와주신 분들, 응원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직접 연기까지 참여하신 임현식님의 소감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임현식입니다. 네. 이렇게 먼 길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먼저 제천국제음악영화제에 걸맞게 이렇게 뮤직비디오 어워즈가 생겼다는 거에 대해서 영화제 쪽에 제가 너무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네, 그리고 <laughs> 되게 그 첫 번째 뮤직비디오 어워즈의 특별상을 또 받게 되어서 정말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네, 저는 그리고 정말 한 게 아무것도 없고 감독님과 피디님과 수많은 스태프분들께서 이렇게 도와주셔서 좋은 작품을 만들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도 좋은 음악 또 좋은 영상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수상 소감 잘 들었고요. 자리로 돌아가 주셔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번 JIMFF 뮤직비디오 어워즈 작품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제21회 제천국제음악영화제 JIMFF 스페셜 초이스 뮤직비디오 어워즈의 작품상 수상작은 Say My Name의 샬랄라입니다. Say My Name과 또 박형준 감독님.
넌 가끔 물었지. 왜 그렇게 빤히 쳐다보느냐고, 무슨 생각하냐고. 나는 대답했지. 조금은 뻔뻔히 그냥 너무 좋아서 라고. 그만 나는 이미 알았지. 이런 사람은 다시 못 볼 거라고. 나 마음속 가장 깊이 너를 담아두려고 끊임없이 보고 있어.
넌 미소를 지었고 또 한 번 물었지. 대체 뭘 어떻게 얼만큼 좋냐고. 나는 대답했지. 내내 하루 종일 너만 볼 수 있었다고. 거봐, 그때 내 말이 맞았지. 그런 사랑은 다시 또 없더라고. 나 마음속 가장 깊이 너를 담아두려고 끊임없이 보곤 했어. 더 담아두려고 더 간직하려고 더 기억하려고 보고 싶어.
감사합니다.
자, 다들 자리하셨죠? 네. <laughs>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나요? 네. <laughs> 이번 JIMFF 뮤직비디오 어워즈 수상작을 두고 팬분들의 궁금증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특별히 저희 GV 세션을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의 궁금증을 낱낱이 파헤쳐 드릴 텐데 여러분 함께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우리 신인상 조재즈 한 잔의 노래 뮤직비디오를 연출하신 이상덕 감독님께 여쭤보겠습니다. 네. 노래가 잘 안 들려서 안경을 꼈습니다. 라는 그 유튜브 댓글이 굉장히 인상적이더라고요. 아마도 그만큼 그 뮤직비디오와 음악이 하나처럼 느껴졌다라는 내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는데요. 이 곡의 쓸쓸한 감정, 그리고 또 그 소울 있는 분위기를 어떻게 좀 시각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고민을 하셨나요?
일단 아티스트가 김남길 선배와 자리를 하게 됐는데요.
네.
네, 저는 그 두 분이 시키는 대로 일단 했고요.
<laughs>
네. 그리고 뭐 노래가 워낙 감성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남길 선배님은 이렇게 카메라만 가까이 가도 드라마가 생기다 보니까 네, 뭐 그냥 그렇게 자연스럽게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도 특별히 이제 그 감정이 굉장히 쓸쓸하기도 하고 섬세하더라고요. 요거를 시각적으로 표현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뭐 일단은 그래서 직업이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 직업이.
네.
어떤 직업을 하느냐에 따라 그 뭐랄까 방금 말씀하셨던 그 감성을 담는 것도 그리고 감정을 담는 것도 다르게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셰프를 하게 됐고 그 뭔가 만드는 사람과 그리고 어떤 그 사람이 누군가를 떠올리는 그런 어른의 연애 같은 그런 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네, 그쪽으로 조금 초점을 뒀던 것 같아요.
네. <laughs>
직업을 먼저. 네.
네, 알겠습니다. 그 말씀해주신 대로 김남길 배우님의 출연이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아무래도 그 곡의 분위기를 시각적으로 좀 압축해서 보여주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클로즈업도 좀 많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이 PD님께 좀 여쭤볼까요? 어떤 부분에서 김남길 배우님과 또 이 작품의 결합을 확신했는지 캐스팅 비하인드 이런 게 있을까요?
뭐 사실 캐스팅부터 뭐 아티스트까지 감독님과 이제 소통이 워낙 깊으셨어서 저는 그냥 감독님이 열심히 찍으신 거 있어서 협조한 거밖에 없습니다. 네.
평상시에 친분은 없으셨어요?
네, 저는 지극히 없는 편이라 감독님이 있으셔서. 네네.
그럼 PD님은 평상시에 그 배우님, 김남길 배우님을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처음 저희 캐스팅 소식을 듣고
네.
많이 놀라서 저희 회사 내에서도 좀 굉장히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laughs> 네.
네, 너무 좋은 배우분이셔서 항상 감사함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면 같이 작업을 하면서 특별히 느낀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상 대화하시다가도 바로 이제 카메라 앞에서는 정말 눈빛부터가 달라지셔서 아, 진짜 배우는 정말 배우는 다르구나를 정말 많이 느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더 많이 물어보고 싶은데 시간 관계상 좀 압축해서 질문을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팬들이 좀 주목해줬으면 하는 숨겨진 디테일이 있다면 감독님께서 이 자리에서 특별히 좀 알려주시죠. 숨겨진 디테일이나 또 팬들이 좀 알아줬으면 한다 하는 그런 장면 같은 게 있을까요?
<laughs> 병 이름이 조재즈.
네. <laughs>
<laughs> 그 위스키 병 이름이 조재즈거든요.
네.
네. 근데
많은 분들이 눈치를 채시던가요?
네, 그거 대놓고 한 거여가지고 <laughs> 딱히 숨기려고 한 건 없었고요. 네, 그리고 저는 좀 남길 선배님 팬들이 남길 선배님한테 약간 기대하던 것들을 충족시켜주려고 되게 했던 것 같아요.
네.
뭐 이렇게 헤어도 그렇고 스타일적인 그렇고 타투도 그렇고 그런 모든 그런 것들도 다 조금 남길 선배님한테 많이 집중을 하게끔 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타투 인상적이더라고요.
네, 뭐 숨기려고 한 건 없습니다. 네, 솔직하게. 네.
그러면 친하시다고 하셨잖아요.
저요?
네.
네, 그렇게 친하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아티스트와 남길 선배님이 굉장히 친분이 있으시고, 네, 저는 이번에 사실 작업할 때 처음 뵀어요. 네, 남길 선배님을. 네.
감독님은 또 어떤 걸 느끼셨어요? 같이 작업하면서 배우님한테?
뭐 당연히 저보다 훨씬 더 경험도 많으시고, 그래서 뭐 많이 배우고 연출적인 부분도 많이 배우고 말도 진짜 많으시고, 네, 그래서 <laughs>
예. 아, 그래요? <laughs> 되게 과묵하실 것 같은데 의외네요.
아니요, 팬분들은 다 아시더라고요. 되게 말이 많으시고, 그리고 그 말들이 다 재밌어요. 그래가지고 네, 현장 분위기도 너무 좋았고, 네, 그렇게 되게 즐겁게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너무 아쉽네요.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배우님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요. 네, 그런 자리가 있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답변 잘 들었고 여러분 궁금증이 좀 해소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솔직하고 또 허심탄회하게 답변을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으로는 특별상 수상자 임현식의 나의 대답에 대한 팬분들의 궁금증을 좀 해소해 보도록 할 텐데 권진모 감독님과 장준호 PD님께 여러 가지 궁금하다 이런 부분들을 보내오셨는데요. 먼저 권진모 감독님께 좀 여쭤볼게요. 이 나의 대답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점을 둔 그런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인지 음악을 처음에 들었을 때 딱 떠오르는 어떤 이미지가 있었을까요?
네, 있습니다.
네.
저는 이 음악 처음에 들었을 때 약간 과거에 사랑했던 사람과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배우, 그러니까 연기하시는 분과의 그런 공간의 분리를 좀 하고 싶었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래서 제가 이 뮤직비디오에서 제일 키워드가 저는 미술이나 연출보다 사실은 연기가 제일 먼저 되는 사람이어야 된다라는 생각이었었어요. 그래서 이번 뮤직비디오는 현식 씨한테 이야기를 해서 배우분을 갖다가 해야 되나 할 정도로 그 연기에다가 더 집중을 했는데 다행히 현식 씨가 연기를 잘 해주셔가지고 제가 의도한 그 공간 분할, 네, 그것도 다 해낸 것 같습니다.
연기를 잘하셨다고 이제 칭찬을 해주셨잖아요. 임현식 씨께 좀 질문을 드릴게요. 정말 그 곡 작업에서만 그친 게 아니라 직접 배우로서 또 참여를 하셨는데 어떠세요? 곡 작업하는 게 어려우세요? 아니면 이렇게 배우로서 참여를 하는 게 어려우세요? 어떤 차이점이 있었나요?
사실 곡 한 곡을 완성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고 계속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도 뭔가 제가 음악을 쭉 해왔기 때문에 가사나 뭐 음악을 통해서 제 감정을 표현하는 거는 익숙해졌는데 그 많은 감정들을 이제 눈빛에 담아보려고 하니까 네, 그 부분이 굉장히 어려웠고 네, 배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여러분 어땠어요? 굉장히 잘 소화해내셨죠? 네. <laughs> 그러면 그 작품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음악에 대한 이야기요. 나의 대답이라는 음악은 어떤 감정 혹은 어떤 경험에서 영감을 받아서 이렇게 만들어내셨는지 궁금해지더라고요.
네, 제가 살면서 그냥 뭐 꾸준히 메모를 하는 습관이 있는데 뻔히 쳐다본다라는 그런 문장을 메모를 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랑하는 사람을 빤히 쳐다보는 그런 감정을 한 곡에 담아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네. 그래서 그 한 문장으로 시작해서 끝까지 스토리를 만들어냈고요. 네. 어떤 짧은 상황을 한 곡으로 표현을 하고 싶었는데 네, 그렇게 해서 만들어봤습니다.
알겠습니다. 재밌네요. 여러분 재밌죠? 네. 이렇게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뮤직비디오가 만들어지는 그 과정을 좀 엿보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뮤직비디오 이야기 더 해볼게요. 장준호 PD님. 네. 씬마다 달라지는 그 공간 연출이 굉장히 인상적이더라고요. 촬영 중에 예상치 못한 어떤 에피소드가 있다면 공개해 주실 게 있을까요? 떠오르는 게 있을까요?
어, <clears throat> 예.
<laughs>
<clears throat> 일단은 날씨가 가장 큰 문제였어요.
날씨, 네.
예, 저희가 여름에 촬영을 했는데 너무 해가 쨍쨍한 더운 날이라도 문제가 되고, 그리고 비 예보가 있어가지고 비가 와도 문제가 되는 상황이었는데 딱 비가 내렸다가 그치는 아주 완벽한 날씨가 도와줘가지고 저희가 아주 걱정과 다르게 순조롭게 촬영을 할 수 있었습니다.
뮤직비디오를 만드는데 얼마나 걸렸어요? 몇 시간 정도? 며칠 정도가 걸렸을까요?
촬영 시간, 촬영은 저희 한 16시간 촬영했고요.
네, 촬영 총 하는데,
네. 네.
근데 그 시간 동안 날씨가 도와준 거군요.
네, 저희가 정말 신기하게 딱 야외 촬영을 마치고 실내로 들어오면 비가 내리고, 또 나가니까는 비가 그치고 해가지고 아주 완벽하게 촬영을 할 수 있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특별상이라는 상도 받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숨은 비화 아낌없이 털어주신 이런 내용들 너무 감사합니다. 팬분들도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시면서 여러 가지 궁금증이 해소가 되셨을 것 같아요. 이 분위기를 그대로 이어서 이제 작품상 수상작에게 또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Say My Name, 샬랄라 뮤직비디오를 작업하신 박형준 감독님.
네.
자, 이번 뮤직비디오에서 가장 강조해서 전달하고 싶었던 감정이나 혹은 메시지 같은 게 있을까요?
이 뮤직비디오 내에서 어떤 Say My Name이 꿈을 쫓아가는 그런 설정인데 그 쫓아가는 과정 속에 설렘 그리고 그 과정에서 또 느껴지는 작은 흔들림, 그런 사건들이 서로 엉키면서 어떤 미래를 도출을 해내는데 이제 그 안에서 우리가 성장하고 더 단단해질 것이다 라는 어떤 희망, 믿음 같은 걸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네, 표현이 참 잘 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사실 궁금한 게 우리 Say My Name이 굉장히 멤버가 많잖아요.
네.
<laughs> 그러면 이 멤버 수가 많은 그룹 뮤직비디오 작업하는 건 저는 특별히 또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또 많이 작업을 하셨잖아요.
네.
예, 아무래도 한정된 시간 내에 이 각 멤버들의 아이덴티티를 표현하려면 또 여러 가지 노하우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특별한 노하우 있어요?
네. 우선은 나무 위키를 열어서 <laughs> 이제 멤버별 이미지, 성격, 캐릭터, 멤버별 케미 같은 것들을 좀 정독을 하고 그 비디오 컨셉에 맞게 네, 조합을 짜는 편입니다.
근데 짧은 시간 내에 파악하는 게 좀 쉽지 않잖아요. 그러면 따로 자리에서 밥도 사주시고 그러시나요?
네. 그러진 않고요.
<laughs> 네.
늘 혼자 이제, 네, 불 꺼진 방 안에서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안 그러셨어요? 혼자 보면서 파악을 하시는 거군요.
예, 각자 어떤 성격인지 파악을 이미 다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와, 멋지십니다. <laughs> 자, 그러면 우리 Say My Name, 우리 여쭤볼게요. 샬랄라의 주인공들이고 무대를 보니까 굉장히 상큼해가지고 저도 기분이 굉장히 청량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이 뮤직비디오를 촬영할 때 특별히 신경 쓴 부분들이 있을까요? 어떤 거 신경 쓰셨어요?
네, 저희 이번 샤랄라 뮤비가 저희가 처음으로 도전하는 약간 영화 같은 연기력이 필요한 뮤직비디오였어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으로 연기를 도전해보면서 자연스러우면서도 저희의 현실감이 좀 나올 수 있게 자연스럽게 연기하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충분히 자연스럽게 잘 표현이 됐나요?
네.
<laughs> 그렇군요.
그랬나요?
네. 아무래도 이제 데뷔곡 뮤직비디오를 촬영했을 때랑은 또 다른 느낌을 받았을 것 같아요. 촬영장에서 어떤 기분이 들었는지, 또 뮤직비디오를 촬영하면서 멤버 개개인들이나 팀적으로 봤을 때 어떤 게 좀 달라졌다고 느끼셨을까요?
데뷔곡 뮤직비디오는 뭔가 거기서는 저희 Say My Name의 날것 그 자체를 담은 비하인드도 담겨있는 그런 뮤직비디오였다면 샤랄라 뮤직비디오는 저희의 뭔가 프로의식도 담겨있고 약간 더 성숙한 느낌이 담겨있지 않았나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이번 뮤직비디오에서 팬분들이 절대로 좀 놓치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또 그런 장면이 있다면 얘기를 해주시죠. 이 장면은 꼭 봐주세요. 이런 부분이 있을까요?
네, 그 뮤비 속에서 그 장미가 피어나고 그 장미 꽃잎이 도희 언니 코에 딱 떨어지는 장면이 있는데요.
네.
그 장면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다고 느껴서 팬분들도 열심히 예쁘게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감독님도 꼭 봐줬으면 하는 장면이 있을까요? 우리 팬들이?
그 자전거 타는 장면이 있는데 이렇게 되게 Say My Name 특유의 상쾌하면서도 이제 그런 어떤 복합적인 감정들이 느껴지는 그런 씬인데 재밌는 이야기를 하면 이제 승주 씨가 자전거를 타야 되는데 자전거를 아직 탈 줄 모르셔가지고 한 1, 2초 찍고 이제 오케이, 한 번 더 가자.
네. 네, 네. 어머, 그럼 어떻게 했어요? <laughs> 아우, 힘들게 <laughs> 촬영을 하셨네요.
아, 재밌었어요.
그랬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 그리고 또 가장 주목해야 되는 장면으로 또 꼽아주셨습니다. 자, Say My Name 여러분, 앞으로 도전하고 싶은 장르 혹은 다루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전해주세요. 팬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저희 사랑스러운 모습들과 더불어서 저희의 반전 매력들 그리고 멋있는 모습들. 감사합니다. 마이크가 꺼져서.
네.
네, 저희의 반전 매력과 멋있는 모습들까지 전부 다 보여드리고 싶어서요. 앞으로는 어떤 장르든 저희가 다 소화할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습니다.
아, 예. 반전 매력이라고 하니까 또 기대가 많이 되네요. 여러분도 좋은 무대, 음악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앞으로 활발하게 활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제가 되게 안타깝네요. 더 많이 물어보고 싶은데 시간 관계상 이 세션을 정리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GV 시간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수상자분들을 보내드리기 전에 기념사진 촬영을 좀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리에서 일어나서 촬영을 할까요? 기념 촬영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상자분들 다 함께 기념 촬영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앞쪽으로 나와주시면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네, 조금만 더 모여볼까요? 네. 촬영해주시는 사진기사님 계시는가요? 지금? 아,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이 시간은요, 뮤직비디오 장면 속 아름다움을 넘어서 이게 진솔하게 아티스트분들과 또 연출하신 감독님, 피디님들을 통해서 뒷얘기들, 여러 가지 담아내고자 하는 이야기들을 나눠본.